자, 카카오. 자, 진짜 이 새끼들은 어디까지 떨어질까? 어, 네. 아마 상당히 많이 물렸을 거예요. 저 막 십, 십사 층, 십오 층, 뭐 십 층 특히 여기 부분도 상당히 많이 물려있는 분들 많죠. 그냥 결국은 여기 이렇게 칠만 원 이상이 물려있신 분들이 어, 절반 이상이다. 이게 포인트예요, 지금. 그러니까 육만 원 부분도 상당히 많고. 그러니까 지금 사만 이천 원에서 카카오가 올라가면 뭘 해야 돼요? 일단 이제 적자 산업을 적자 사업부 다 정리를 해야 되죠. 특히 엔터프라이즈가 지금 정리를 하고 있죠. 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카카오가요, 브랜드 평판 순위가 이 위입니다. 이 위. 일 위가 뭐예요? 갤럭시. 어, 스, 그 갤럭시 S 스마트폰 있죠. 그거죠. 이 위가 카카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온 전 국민이 쓰는 플랫폼을 가지고도 이렇게까지 못한다는 거는 경영진의 능력이 상당히 부족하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어 이제 사장 사퇴하고 뭐 의장도 뭐 그만두니 많이 뭐 하면서 얘기 나오죠. 그러니까 결국은 얘들이 아이티로 개발해서 뭐 어떻게 잘했을지 모르는 연정 결국 사람이 돈이 걸리면은 결국 이렇게 돼요, 진짜. 결국은 주주는 어 먹이다. 어 이제 주주를 개 족같이 하는 개새끼들인데 일단은 우리가 문제는 탈출을 빨리 해야 돼요. 맞죠? 그러면은 카카오가 오르려면 어떻게 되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자 산업 다 정리하고 아예 플랫폼 쪽으로 제대로 밀어붙여서 뭔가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수익성 자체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뭐 퍼포먼스가 안 나요. 지금 보시면요, 영업이익이 성장은커녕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진짜. 그러면은 지금 얘들이 자, 이 정도의 시가총액 유지하려고 해도 영업이익이 최소 얼마다? 칠천억 이상은 나올 퍼포먼스를 솔직히 여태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성장주에 맞춰서 올라가고 뭐 코스피 value 높아지고 이러니까 그랬지. 지금 이 value에서는 오만 원 회복하면 다행이에요, 진짜. 자, 그러면은 그래도 다행히 여기 사만 원 선은 웬만하면 안 뚫린다는 거예요. 이미 확인했죠. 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또 매수를 해야 되는 게 왜 해야 되냐면은 과매도 구간이에요. 이러면은 기관 투자자들도 외국인들도 그렇고 슬 매집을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보세요, 여러분들. 딱 과매도 찍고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연기금도 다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맨날 팔아제끼던 연기금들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게 바닥이라는 시그널이죠. 갈 준비해야 돼요, 진짜. 어, 가면은 어디까지 가냐? 저는, 어, 오, 지금 여기서 오만 원만 가도 여러분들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수익일 겁니다. 저는 한 오만 오천 원까지 보고 있어요. 어, 그, 그때까지는 달려가면 됩니다. 근데 참 진짜 웃긴 것도 카카오가 좀 빠르게 가면 좋겠는데 옛날에도 그렇고 이렇게 막 급등 차트가 쉽게 나오진 않았어요. 하루에 뭐 많이 나와봤자 보자 이때 당시 오 퍼센트 많이 올랐을 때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거예요. 그러니까 단타로 하실 분들은 절대 진입하지 마시고 그냥 좀 진득하게 좀 스윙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다들 물려있기 때문에 좀 더 자금을 넣어서 최대한 평단가를 낮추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오만 원대부터는 이제 다시 또 전략을 다시 짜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략을 제가 다 소통방에 또 말씀을 드리죠. 제 소통방 정말 괜찮아요. 진짜 나중에 또 따로 설명을 드릴 거지만은 우선 카카오가 여러분들 탈출이 가장 어, 주요 원인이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가 또 다음 주 네마녀의 날도 있고 뭐 육마녀의 날도 나오죠. 이제 또 지금 미국 대선도 내년에 트럼프가 돼버리면은 오히려 카카오 입장에서는 좋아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기업들, 특히 이 빅테크 플랫폼들을 웬만하면 살리려고 하는 녀석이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가 되면은 내년 사월에 트럼프가 어, 당선되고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오를 확률이 상당히 높아져. 그리고 정부에서 좀 뭔가 시장에서 개입을 하려고 해요. 이번 정부가 원래 국힘 같은 경우는 원래 시장에 개입을 잘 안 해요. 시장은 시장의 섭리에 맞게 방치하는 편인데 이상하게 얘들이 이상한 짓을 안 해요. 저는 솔직히 이번에 여당이 됐을 때 주식시장이 좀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제한이 좀 커요. 또 금리도 마찬가지지만은 금리도 조금 더 올려줘야지 주식시장이 살. 지금 상태에서요, 한국 금리가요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올라야지 주식시장이 올라요. 지금 미국과 금리차가 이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이 퍼센트가 이상 벌어지는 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 자금들이 다 빠져나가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려야지 시장이 산다. 이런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고 계셔야지 카카오 컨택이 가능하다. 아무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카카오가 문제가 아니에요. 카카오가 문제가 아니라 카카오는 놔두고 알아서 올라갈 녀석이기 때문에 시간, 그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보내고 다른 쪽에서 수익을 벌 수 있는 요소, 이런 걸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걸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뭐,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또 여러분들 도움을 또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다가 그냥 뭐 제가 다 퍼드리자 이런 생각이 제가 또 여러분께 또 엄청난 걸 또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좀 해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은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